보험회사의 대표가 되어 안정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이 신분은 여러분이 만들어내야 합니다. 보험 영업하는 우리에게 위험이 닥쳤을 때 생존을 위해 과연 어떤 놀라운 본능을 발휘할까? 생존을 위한 우리들의 진짜 싸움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보험 영업을 하는 보험설계사로 탄생과 함께 우리는 위험한 첫 고비를 넘깁니다. 더 이상 계약을 받지 못하는 계약 고갈의 고비, 그리고 이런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위험한 고비가 다가온 지금 우리는 또 다른 방어 전략을 세웁니다. 보험설계사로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거부할 수 없는 본능, 바로 생존을 위한 싸움입니다. 하지만 생존을 위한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응급처방으로 받았던 그간의 치유책 몇 가지들, 이것은 시간을 잠시 벌어줄 뿐 실질적인 위험에 맞서 싸우려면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제 남아있는 마지막 희망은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보험설계사에서 대표의 자리로 신분 상승하여 올라가야 합니다. 대표가 되는 이 과정은 두려울지 몰라도 모든 대표가 겪는 성장통 같은 과정의 일입니다. 불안한 매달 매달을 보내는 보험 영업자에서 보험회사의 대표가 되어 안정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이 신분은 여러분이 만들어내야 합니다. 정말 놀라운 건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서도 우리 보험 설계사들은 싸워 이겨낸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현재 모두 겪고 있는 지금의 이 위험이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에게는 새 생명을 심어줄 것입니다. 그간 입었던 부상들은 재활치료를 통하여 힘들었던 기간의 상처를 이제 치유하여야 합니다. 그 과정이 막 시작된 것입니다. 보험업계에 우리는 엄청난 일을 겪고도 생존하였고 지금도 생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온 힘을 다하여 회복해낼 것입니다. 힘들지만 고맙게도 우리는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위험한 고비는 넘겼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보험 영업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이 과정은 아기가 걸음마 배우듯이 연습해야 합니다. 네, 어린애들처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죠. 발을 내디딜 때마다 몸은 강해지고 다친 곳은 치유됩니다. 과거의 나는 미래를 위해 현재의 행복을 포기하던 사람에서 힘든 과정을 거치며 현재의 행복을 누리며 사는 나로 변하였습니다. 그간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루가 한 달 같다. 마치 꿈처럼 현실감 없던 오늘 하루 힘든데 추억이 많이 남습니다. 작은 행복에 생존 에너지는 금세 채워집니다. 우리들의 재생 능력, 그 한계는 어디까지인가요? 끝이 없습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이제는 진정한 대표의 길로 들어서셔야 합니다. 튼튼한 기반 속에서 진정한 보험사업으로 뿌리내림을 이제는 하여야 합니다.